여러분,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세상, 대체 뭘로 만들어졌을까요? 매일 마시는 물, 숨쉬는 공기, 이런 것들의 가장 깊은 곳, 그 근원을 파헤쳐보는 미시세계로의 여행, 지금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주 평범해 보이는 소금물 한 방울이 있다고 상상해 볼까요? 이 작은 물방울 안을 아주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면요, 이 세상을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될 두 명의 핵심 주인공을 만나게 됩니다.
네, 그 주인공들이 바로 분자와 이온입니다. 정말 신기하게도요, 이 두 종류의 입자가 서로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보고 만지는 모든 물질의 성질이 결정된다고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둘의 정체를 하나씩 파헤쳐 보죠. 자, 첫 번째 주자, 바로 분자입니다. 분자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음, 저는 궁극의 공유자라고 부르고 싶어요. 왜냐하면 얘네는 뭔가를 나누는데 정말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분자는요, 두 개 이상의 원자가 모여서 우리 이제부터 한 팀이야 하고 약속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팀은 전기적으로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중립 상태를 유지하면서 정말 한 몸처럼 딱 붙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아니, 그럼 원자들이 어떻게 한 팀이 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이 바로 공유결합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예요. 서로 가진 전자를 야, 이거 내 거야. 아니, 저건 네 거잖아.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 이거 같이 쓰자 하고 약속하면서 아주 단단하게 손을 잡는 거죠.
자, 여기 분자의 특징들을 한번 쭉 보세요. 딱 봐도 감이 오시죠? 첫째, 전기적으로 완전히 중성이에요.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아니죠. 그리고 주로 비금속 원소들끼리 뭉쳐서 만들어집니다. 뭐 우리가 맨날 마시는 물, 에이치 투 오나 숨 쉴 때 필요한 산소, 오투 같은 것들이 다 대표적인 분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바로 이온입니다. 분자가 사이좋게 공유하는 스타일이었다면 이온은 좀 더 확실합니다. 주고받기의 전문가들이죠.
이온이 어떻게 생겨나냐고요? 생각보다 간단해요. 원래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었던 원자가 있잖아요. 이 원자가 전자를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반대로 어디선가 전자를 하나 얻어오면서 전기적인 성격을 띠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중립이 아닌 거죠. 플러스나 마이너스, 한쪽으로 기운 입자. 그게 바로 이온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원자가 자기가 가진 전자를 다른 애한테 줘버렸다고 쳐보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성질을 가진 전자가 하나 빠져나갔으니까 원래 원자는 상대적으로 플러스가 되겠죠? 맞습니다. 이렇게 전자를 잃고 플러스 전기를 띠게 된 입자를 우리가 양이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재밌는 건 보통 원래보다 몸집이 좀 작아진대요.
자, 그럼 반대 경우도 있겠죠? 다른 원자한테서 전자를 하나 받아왔어요. 그럼 마이너스인 전자가 하나 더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원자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전기를 띠게 되겠죠? 이게 바로 음이온입니다. 양이온이랑은 정반대로 원래보다 크기가 좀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전자를 주고받으면서 한쪽은 플러스가 된 양이온, 다른 쪽은 마이너스가 된 음이온이 생겼잖아요. 그럼 이 둘이 어떻게 될까요? 네, 마치 자석의 N극과 S극처럼 서로를 엄청나게 강하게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이 강력한 끌림, 이게 바로 이온 결합의 정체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질문. 과학자들은 이렇게 복잡한 분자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서로 이야기할까요? 바로 화학식이라는 걸 쓰는데요. 이게 언뜻 보면 무슨 암호 같거든요. 지금부터 이 화학의 암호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걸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바로 포도당입니다. 이 포도당 분자 하나만 가지고도 화학자들이 얼마나 다양한 정보를 담아내는지 한번 보시죠.
포도당을 표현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분자식. 이건 제일 정직해요. 탄소 여섯 개, 수소 열두 개, 산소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하고 원자의 실제 개수를 그대로 다 보여주는 거죠. 둘째는 실험식인데요. 이건 비율만 알려줘요. 육, 십이, 육. 이걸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만들면 일 대 이 대 일이 되죠. 바로 그 비율 정보만 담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구조식. 이건 아예 설계도 같은 겁니다. 원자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죠.
아, 물론 이 식들이 항상 다 다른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제일 친숙한 물, 에이치 투 오를 한번 볼까요? 수소 두 개, 산소 일 개. 이 이 대 일 비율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나요? 없죠. 그래서 물 같은 경우에는 분자식이랑 실험식이 에이치 투 오로 똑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걸 한번 싹 정리해 볼 시간이에요. 전자를 공유하는 분자의 세계와 전자를 주고받는 이온의 세계. 이 두 세계가 얼마나 다른지 정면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표 하나면 모든 게 정리됩니다. 한번 보세요. 가장 큰 차이, 바로 원리죠. 공유결합은 말 그대로 공유, 이온결합은 전자가 아예 이사가는 이전입니다. 만나는 애들도 달라요. 공유결합은 주로 비금속끼리, 이온결합은 금속과 비금속이 만나죠. 바로 이런 근본적인 차이 때문에 엄청난 결과의 차이가 생겨요. 예를 들면 소금 같은 이온결합 물질은 물에 녹으면 전기가 통하잖아요. 근데 설탕 같은 공유결합 물질은 안 그렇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결국 생각해보면 정말 간단한 거예요. 원자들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함께 쓰기와 주고받기. 이 두 가지 단순한 행동이 우리가 사는 이 다채롭고 복잡한 물질 세계 전체를 만들어내는 기본 설계도였던 셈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게요. 지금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세상은 원자들의 따뜻한 공유로 만들어진 걸까요? 아니면 철저한 거래의 결과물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죠?